빅테크의 상징 샌프란시스코의 한 도시에서 최근 수상한 행렬이 포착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정말 길게, 아주 길게 줄을 서 있는데요. 이 기나긴 행렬의 정체는 다름 아닌 이 쇼핑몰에 들어가기 위해 대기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진풍경이었습니다. 뭔지 몰라도 이 쇼핑몰 완전 대박난 것 같죠? 그런데 이 쇼핑몰의 간판을 본 한국인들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간판에 이렇게 적혀 있었기 때문인데요.
자갈치.
미국 샌프란시스코 한복판에 오이소, 보이소, 사이소 자갈치 시장이 등장했습니다. 최근 샌프란시스코 델리시티에 초대형 복합몰 자갈치가 오픈했습니다. 자갈치라는 이름을 들으면 많은 분들이 부산의 활기 넘치는 수산시장 그곳을 떠올리실 건데요. 이 자갈치가 지금 떠올리신 자갈치 맞습니다. 이 쇼핑몰은 농심그룹 계열 유통업체인 메가마트의 점포 중 하나였습니다. 메가마트는 이천십 년 미국의 일 호점을 열며 미국 시장을 공략해왔는데요. 이천십구 년부터 미국 법인 매출이 연속 흑자를 기록하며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 호점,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 호점을 순차적으로 오픈, 미국 사업을 본격적으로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점포를 오픈할 땐 메가마트 상호를 그대로 사용해왔는데 이번에 오픈한 사 호점은 연고를 두고 있는 부산 자갈치 시장의 상징성과 가치를 반영하여 메가마트가 아닌 자갈치라는 상호명으로 샌프란시스코 인근 델리시티의 대형 쇼핑몰 세라몬테 센터에 무려 이천백 평의 어마어마한 규모로 초대형 매장을 열었다고 합니다. 메가마트는 단순히 자갈치 이름만 빌린 게 아니라 부산의 명물 자갈치 시장을 통째로 옮겨놓았다고 하는데요. 외국인들이 평소 접하기 힘든 해산물, 산낙지, 멍게, 해삼, 전복, 각종 생선들을 직접 보고 골라보고 먹어보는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다양한 한국 제품과 한식 문화까지 도입해 지금도 자갈치는 오픈한 지 한 달이 다 되어가는데도 여전히 사람들이 오픈런해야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핫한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현지 언론들도 자갈치의 인기에 주목하는 중인데요.
A gigantic Korean food complex opened its doors in Daly City this morning. Jagalchi opened at eight A M and drew just a huge crowd. Named after a famous street market in Busan, it might be a model for the future, and judging from the crowd today, might be pretty popular.
Oh, all of that looks so delicious, doesn't it?
I know it does.
Oh, I want to go.
Leslie, they've got a lot going on in there.
It's a lot happening inside, but before you even get inside, just getting in the parking lot is a whole experience. It's very difficult. I mean, there were lines just waiting to get in here, and one person told me they waited over an hour to get inside. Take a listen.
You're looking at the new Korean grocery store, Jagalchi, in Daly City. The popular store has everything from traditional to-go meals to Korean skincare. And it faced several delays in opening, but shoppers tell me it's worth the wait. And again, like I said, we're seeing more people come in right now slowly. So we think, you know, it's gonna be pretty busy. And I'm gonna go stop talking. I'm gonna go get some food and actually try it. And they're open till ten o'clock. So again, if you're there, you better make it quick. Back to you guys in studio.
현지 언론들이 이런 뉴스를 내보낼 정도로 지금 자갈치는 방문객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평일 평균 방문객이 일만 이천 명 이상, 주말에는 평일 방문객의 두 배 정도가 매장을 찾는다고 합니다. 이토록 많은 사람들이 자갈치를 찾는 이유는 자갈치만 가도 한국 여행을 다녀온 듯한 아주 신선한 경험들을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일단 자갈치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이 한국 라면들로 시작해 온갖 한국 제품들로 꽉 채워져 있는 선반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이 선반만 보고 있으면 여기가 한국마트인가 라는 착각이 들 정도라고 하는데요. 미국에서 쉽게 볼 수 없었던 다양한 종류의 한국 제품들이 많다 보니 한류에 푹 빠져있는 현지 팬들이 그동안 찾아 헤매던 한국 제품을 구매하기 위해 원정 쇼핑을 올 정도라고 합니다. 자갈치의 매력은 이런 한국 제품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갈치는 프리미엄 아시안마트라는 컨셉과 함께 한국 시장 특유의 활기와 정겨움을 미국에 고스란히 재현하기 위해 노력했다고 합니다. 해산물 코너에서는 다양한 수산물을 파는 동시에 한국 시장에서처럼 즉석에서 해산물 요리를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연어 초밥, 참치 사시미, 해초 샐러드 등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음식들이 즐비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한국 전통 반찬 코너도 마련되어 있어 말린 무, 다시마, 김치 등 현지인들이 직접 해먹기 어려운 다양한 한국 반찬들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즉석어묵, 불고기 김밥, 김장김치, 해물파전 등 다양한 한국 델리 메뉴도 빠질 수 없는 인기 품목이라고 하는데요. 자갈치에서는 이렇게 평범한 한국의 맛 말고도 고급스러운 한국의 맛도 경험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갈치 시장 중심부에는 한국 최초 미슐랭 한식 셰프가 운영하는 포구라는 한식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전통 삼계탕, 강원 메밀국수 등 셰프 할머니에게서 영감을 받은 따뜻한 한식 메뉴들을 먹어볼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식당에는 한국인들에게도 굉장히 반가운 얼굴이 있었습니다. 바로 냉장고를 부탁해서 친근하게 얼굴을 알린 유연수 셰프. 요즘 냉부의 시즌투에 안 나오셔서 근황이 궁금했는데 여기에 계셨네요. 유 셰프는 자갈치에 오면 한국의 정수를 느낄 수 있을 것이라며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실제로 이곳의 음식에는 정성과 추억이 듬뿍 담겨있어 고향의 맛을 그리워했던 한인들은 물론 현지인들 사이에서도 맛있다고 입소문이 퍼지면서 벌써부터 대기줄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갈치에서는 다른 아시안마트나 한인마트에서 보기 힘든 사찰 음식 코너가 있습니다. 한국의 사찰 음식은 해외에서 정말 유명한데요. 넷플릭스 시리즈인 셰프의 테이블 쓰리에서 한국의 사찰 음식을 소개하며 제대로 유명세를 탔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사찰 음식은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비건 열풍에 잘 맞는 음식이다 보니 오히려 한국에서보다 외국의 관심이 더 뜨거운 편입니다. 이 방송이 나간 이후 정관 스님에게 직접 사찰 음식을 배우고 싶어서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국까지 가지 않고 자갈치에만 가도 사찰 음식을 맛볼 수 있게 되었다니 해외 비건들이 군침을 흘릴 만한 소식이죠. 이렇게 다양한 전통 한식 외에도 자갈치에서는 퓨전 한식도 맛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바스키아 베이커리에서는 쌀가루로 만든 글루텐 프리 빵, 인절미와 커스터드 찐빵, 한국의 술빵을 모티브로 한 제품들을 선보이며 색다른 한국의 맛을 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자갈치에서는 한국의 전통, 퓨전, 고급까지 한자리에서 모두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자갈치만 한 바퀴 돌아도 식여행을 제대로 하는 것인데요. 그런데 자갈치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K-뷰티까지 접목해 자갈치를 식료품점이 아니라 프리미엄 아시안 쇼핑몰로 거듭나게 만들 것이라고 합니다. 미국의 자갈치라는 이름의 쇼핑몰이 열렸다는 소식에 한국 네티즌들의 반응도 뜨거웠는데요. 한 네티즌은 아니 김구 선생님도 이 정도까지는 예상치 않았을 건데 라는 재미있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갈치의 성공은 미국에서 한국 문화가 주류 문화가 되었다는 걸 증명하는 현상이 아닐까 싶은데요. 간접적으로 한국을 느낄 수 있는 장소다라는 것만으로도 외국인들이 찾아가고 싶을 정도로 매력적인 장소가 될 수 있으니 말입니다. 그만큼 우리 문화의 힘이 커졌다는 거겠죠? 앞으로 한국 문화가 또 세계에서 어떤 새로운 매력을 만들게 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지금까지 재미주였습니다. 안녕. 지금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로 들어가시면 재미주의 구독자 여러분과 우연히 재미주의를 시청해주신 분들만 백진삼을 특별가로 구매 가능하십니다. 백진삼에는 실제로 연령이 백 년에서 백오십 년 근으로 판정받아 삼억 원에 거래된 산삼을 복제한 원료가 사용되었습니다. 여기에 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부원료 열일곱 가지가 더해졌고 여기에 체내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 국제무대에서 금상을 수여한 나노공법으로 제조했습니다. 백진삼의 가장 좋은 점은 남녀노소 온 가족이 섭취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최근 컨디션이 너무 좋지 않다거나 아침 기상이 힘들거나 체력 증진이 필요하거나 입맛이 없으신 분들께 더욱 추천드립니다. 재미주의에서 준비한 링크로 들어가시면 백진삼 공식몰과 초록창 최저가보다 훨씬 더 저렴한 십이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구매하실수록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신데요. 삼 플러스 일로 구매하시면 한 박스에 십이만 오천칠백오십 원꼴로 구매가 가능하시고 오 플러스 이로 구매하시면 한 박스에 십이만 구천팔백오십칠 원, 칠 플러스 삼으로 구매하시면 한 박스에 십이만 칠천오백 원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구매 페이지에 가시면 그동안 공동구매를 통해 직접 백진삼을 이용하신 구독자분들의 생생한 리뷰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 드셔보시고 효과를 못 느끼셨다면 백 퍼센트 환불도 해드린다고 하는데요. 곧 어버이날이 다가오죠. 언제나 감사한 부모님께 건강을 선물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재미주였습니다. 안녕.